더 글로리 정성일이라고? 응급의학과 의사 됐다. 턱수염 덥수룩 로드 투 외과 의사. 배우 정성일이 응급의학과 의사로 깜짝 변신했다. 정성일은 십사일 방송된 씨제이 이엔엠 드라마 프로젝트 오피엔아이엔지 시리즈 로드 투 외과 의사에 특별 출연했다. 드라마 로드 투 외과 의사는 외과 일 년차 술기 경연대회를 앞두고 일 년차 막내가 도망친 가운데 술기 대회 전에 일 년차 레지던트를 잡아와야 하는 삼 년차 의국장과 이 년차 레지던트의 고군분투 로드무비. 극중 정성일은 홍창병원 응급의학과 의사 이신엽으로 분해 색다른 비주얼을 선보였다. 이신엽은 매일 이어지는 당직에 지칠 대로 지쳤지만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의사로서의 모습과 함께 새 주인공 김준호, 이대길, 김혜원이 진정한 외과 의사로 거듭나는 과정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길라잡이 의사 역할을 해냈다. 정성일은 짧은 등장에도 불구하고 차분하지만 날카로운 말투, 단호한 표정 등 디테일한 감정선으로 시청자들의 몰입을 이끌었다. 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의학 용어 구사는 물론 책임감 있는 선배미 등 단단한 연기 내공으로 묵직한 존재감을 선사했다. 한편 정성일은 이달 칠일 연극 카포네 트릴로지를 성황리에 마무리했다. 올드맨 역할을 맡아 큰 호평을 받.